CMG 제약도 좀 매서웠어요. CMG 제약도 이제 좀 매서웠고, 지금 제약에 대한 흐름이 좀 좋지 않습니까? 근데 최근에 조금 몇 개의 슈팅이 나왔죠. 슈팅이 좀 나왔는데 오늘 횡보 하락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. 그렇죠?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자면, 일단 오늘이 FOMC 회의가 있는 날입니다. 새벽에. 그래서 금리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반응을 강하게 하는 종목들이 바로 제약주예요. 그래서 지금 눈치를 살짝 보고 있는 것 같죠. 살짝 보고 있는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 뭐 금리의 상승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조금 아직 지금은 좀 아닌 것 같고, 아마 동결 아니면 인하거든요. 그래서 베팅을 생각보다 걸어볼 만해요. 동결이라 한들 딱히 변화가 없어. 맞죠? 그래서 나쁜 소식이 아니고 금리를 상승시키지 않는 이상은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CMG 제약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도 보이시죠? 요 역헤드앤숄더 패턴도 보이기 때문에 여기 기준선 지금 지지 잘하고 한 번 더 슈팅 강력하게 나오면서 이 머리통 크기만큼 쏠 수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CMG 제약도 조금 좋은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